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Profit wallet airdrop입니다. 저기 텔봇 방식이고요. Profit wallet airdrop 그 이름에서 묻어나죠. 이게 finance 토큰인 것 같습니다. 그 참여시 22만 5, 2, 그러니까 22,500개를 준다고 하고요. 추천 시에는 7,500개를 준다고 합니다. 자, 배포는 4월 25일 날 한다고 합니다. 뭐 일단은 진짜 줘야 주는 거기 때문에 텔봇 방식은 뭐 안 주면 그만이다라는 가벼운 마음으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자, BSC 네트워크 토큰이고요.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텔봇 타고 가시면 초기 화면이 이렇게 됩니다. 그 진행은 별로 이렇게 복잡하진 않거든요. 스타트 버튼 눌러주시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안내 문구가 뜨고요. Join airdrop 바로 눌러주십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우선 텔레그램 그룹에 들어가라고 하고요. 텔레그램 그룹 입장하십니다. 그리고 그 다음엔 맞죠? 이번엔 announce 채널 있죠? 채널에 들어가라고 합니다. 채널에 입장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는 <clears throat> 팔로우 하라고 합니다. 트위터 follow 하고 그 다음에 retweet, pinned post에 retweet 하고 친구 3명 태그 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follow하고 retweet하고 태그하고 친구 태그, 그러니까 트윗하고 뭐 다 하란 얘기입니다. 그냥 다 할게요. 가서 좋아요는 좋아요 있었던가요? 있든 없든 다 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follow 눌러주시고요. 바로 아래 pinned post 눌러서 밑에 좋아요 보이시죠? 빨간 하트 눌러주시고 그 왼쪽에 네모로 되어 있는 화살표 누르면 리트윗 있습니다. 리트윗 눌러주시고요. 맨 왼쪽에 말풍선 눌러서 자, 이렇게까지 이렇게 친구 3명 태그하고 친구 3명 태그하고 커멘트까지 달았습니다. 이렇게 트윗까지 다 했습니다. 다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register now 누르라고 합니다. 밑에 register now 버튼 눌러주시면 자, 이렇게 또 끊어서 물어봅니다. 그냥 yes 눌러주시고 위에 한 거니까 그냥 yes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트위터도 그냥 done 눌러주십시오. Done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나면 트위터 링크를 제출하라고 합니다. 자, 보면 지금 예시로 주어진 게 twitter.com/username이죠. 그래서 복사하신 다음에 이렇게 보이는 화면처럼 twitter.com/ 다음에 부분 지우시고 본인의 username 연결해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지갑 제출하라고 합니다. 지갑 주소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자, 보이시죠? 다 됐다고 하고요. 본 referral 링크 보이실 겁니다. 자, 요거는 이제 제가 잘못해서 한번 더 제출한 거고요. 그러니까 다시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설명한 거 여기서부터 다시 할게요. 지갑을 잘못 제출했었거든요. 그럼 다 됐다고 뜨고요. 자, 여러분 My Balance 눌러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You have young referrals airdrop distribution start on 4월 25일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airdrop distributor 분배는 4월 25일을 합니다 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까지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밑에 이게 지금 시작 버튼이라고 저는 이제 나갔다 들어와서 이렇게 보인 거고요. 보면 이 텔레그램 방식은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면 한번 다시 진행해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진행해봤자 그냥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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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나중에 트위터 링크하고 지갑 주소만 다시 제출하면 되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타트 눌러주시고 초기화가 되면 그냥 버튼 누르고 버튼 누르고 yes 누르고 done 누르고 그 다음에 이제 뭐죠? 트위터 링크 제출하라 그랬으니까 여러분 이렇게 올려보시면 본인이 제출한 트위터 링크가 있을 겁니다. 그거 복사해서 제출 하시면 되고요. 자, 그럼 지갑 마찬가지로 위에 있잖아요. 위에 제출했던 거 복사해서 제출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걸 왜 다시 반복하고 있냐고요? 밑에 메뉴가 사라졌을 경우에 이렇게 하면 지금 보시는 것 같이 My Balance하고 백하고 메인 메뉴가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withdrawal 버튼이 없잖아요. 이런 경우에 자동 분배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문제는 자동 분배를 잘 안 해주는 텔레그램 봇이 많다는 거. 자, 그래서 아, 이것도 못 받을 수 있겠구나. 저는 그 생각이 일단 들긴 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따로 withdrawal 버튼은 없습니다. 얘네들 4월 25일 날 자동 배포 해준다고 하는데 뭐 받아야 받는 거니까 여러분 아, 못 받을 수도 있구나 하는 가벼운 마음으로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자, 더불어 여러분 제가 이제 이거는 airdrop 말고 저에 대한 이제 얘긴데, 커뮤니티 정보, 제가 개설한 밴드, 그 다음에 블로그, 그리고 카톡 단톡방이 있습니다. 그동안 쭉 홍보를 안 해왔었습니다. 이거 해야지 해야지 알려드려야지 하면서도 자꾸 깜빡해서 안 했었는데 오늘 한번 했었고요. 오전에 홍보를 이제 영상마다 넣어놔야지 하면서도 또 자꾸 깜빡깜빡 합니다. <laughs> 어제 했나요? 오늘 했나요? 여하튼 좀 안내해 드릴게요. 우선 airdrop 정보공유 밴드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에 지금 이렇게 다 홍보해드리는 모든 airdrop이 밴드에 사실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 밴드에서 좋은 점은 뭐냐면 여러분 contract 주소 같은 거 그 폰으로 하시는 분들은 더보기 아래에 있는 주소 복사하기가 수월하지 않잖아요. 밴드 오시면 제가 그 따로 이게 contract 주소를 밑에 댓글에다가 달아놓기 때문에 contract 주소 복사 같은 거 하는데 용이할 거고요. 저한테 어떤 궁금한 거나 이렇게 질문 있거나 이런 분들은 밴드 오신 다음에 저한테 1대1 창으로 메시지 보내주시면 바로바로 이렇게 대화가 가능하니까 거리로 오셔서 좀 이렇게 질문할 거 해주시면 되고, 요 오늘 보니까 그 비지코인인가 그거 이렇게 질문하신 분 계셨었는데, 비지코인이 작년에 그 한 달인가 두 달인가 잠깐 반짝 그 채굴시키게 했던 그 비지코인 맞나요? 그거 맞다면 10월에 이미 지갑으로 다 출금하고 그거에 대한 어떤 채굴이나 이런 건 이미 끝난 상태인데, 그 굉장히 오래된 얘기인데 질문을 하시길래 지갑으로 아직 출금을 안 하셨던 건가요? 그거 혹시 그거 질문이신 분이면 지금 뭐 여기에서 이렇게 말씀 나누기 좀 그렇고 그 밴드로 오셔서 저한테 메시지 주시거나 아니면 요 오픈 카카톡방도 있습니다. 그 이 구독자 모임 오픈 카톡방 이것도 홍보를 안 해서 사실 인원수는 별로 없지만 여긴 뭐 하는 곳이라면 그 여러분들 그 거기에서 본인들의 각각의 referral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제가 홍보하지 않은 다른 어떤 것들 홍보할 데 없으면 오셔서 홍보 각자들이 각각 알아서 홍보하셔도 괜찮습니다. 굉장히 자유로운 방, 어떤 터치도 안 하니까요. 거기에서 홍보 활동 하셔도 되고 하니까 그 카카오톡방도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 다음에 네이버 블로그도 있습니다. 네이버 블로그는 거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그 홍보해 드렸던 airdrop 정보나 채굴앱 정보 등등이 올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개의 커뮤니티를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가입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